직장에서 성공하는 길은 무엇인가? 많은 학자들이 유교가 남겨준 불쌍한 전통 중의 하나가 노동을 경시한 태도라고 말했다. 유교를 잘못 받아들인 불행한 인습이었을 것이다. 나는 어렸을 때 가난한 시골에서 자랐다. 우리 마을에는 두세 명의 부자가 살고 있었다. 동리 사람들이 그분들에게 요사이 어떻게 지내십니까? 하고 인사를 드리면 그들은 가장 자랑스러운 대답을 하는 것이었다. 뭐 놀고 있지? 라는 대답이다. 왜 그렇게 자랑스러운 대답이었을까? 소작인들은 일을 해야 하지만 지주들은 놀고 먹는 것이 자랑과 영광이었던 모양이다. 사십 년 동안에 세상은 많이 달라졌다. 지금은 누구도 놀고 있다는 생각이나 대답을 영광스러이 생각하지 않는다. 뜻있는 젊은이라면 오히려 논다는 사실을 부끄럽게 생각할 것이다. 일을 한다는 것이 즐거운 것이며 행복의 제일 조건이라는 사실을 누구나 부정하지 않는다. 일을 하지 않기 때문에 건강을 잃어버린 사람들은 얼마든지 있다. 신경성 위장병 같은 것의 대부분은 한두 시간의 육체 노동만 계속한다면 곧 나을 수 있는 병이라고 한다. 요사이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등산, 낚시, 골프를 즐기게 되었는가? 육체적 활동이 적어 건강을 보존할 수 없으니까 그렇게 비용 드는 일을 택하게 된 것이다. 예로부터 인간은 일을 사랑하고 일을 즐기도록 되어 있다. 그것이 살아가는 인간의 본분인 것이다. 그런데 일에는 언제나 두 가지 종류가 있다. 정신적인 일과 육체적인 일이다. 그리고 그 둘은 사람에 따라 비중은 다를지라도 다 같이 함께 이루어져야 한다. 어느 하나에만 치우치면 많은 일을 하기도 어렵고 그 일이 잘 발전되지도 않는다. 여기 한 학자나 예술가가 있다고 하자. 그들은 바쁠수록 서재나 작품실에 머물러 있어야 한다.
그 정신적인 일에만 열중하고 보면 건강은 약해지고 활동성은 적어진다. 그래서 가벼운 노동을 한다든지 산보를 해서라도 정신적 피곤을 풀어야 하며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기 위해서는 육체적 노동을 하지 않을 수 없다. 또 여기 어떤 직공이 있다고 하자. 그는 하루의 대부분을 근육 노동에 바친다. 힘을 쓰는 일인 때문이다. 그러나 근육 노동이라고 해서 아무 생각도 없이 조금도 머리를 쓰지 않고 일만 한다면 무슨 발전과 향상이 있겠는가. 그래서 시간의 여유만 생기면 책을 읽는다든가 모르던 기술을 습득하기 위해 공부를 하지 않을 수 없다. 먼저 사람은 정신노동이 팔십, 육체노동이 이십이 되었다면 후자는 육체노동이 팔십, 정신노동이 이십쯤 되나 어쨌든 두 가지를 겸한다는 것은 바람직한 일이다. 어떤 사람들은 정신노동만을 귀히 여기고 육체적인 일은 천히 여기고 있다. 옛날부터 사, 농, 공, 상 순서의 나쁜 폐습이다. 붓대를 놀리는 일만이 귀하다는 생각은 크게 잘못이다. 오히려 선진국가에서는 기술자, 기능인들이 우대를 받는다. 우리도 그렇게 되어야 한다. 사람은 제각기의 취미와 능력에 맞는 일을 해야 한다. 귀하고 천한 직업이 따로 있을 리 없다. 문제는 아무 일도 하지 않는 사람은 자신을 위해서도 불행하며 사회에 대해서도 남기는 바가 없으나 일을 즐기는 사람은 자신의 행복과 더불어 사회적 보람을 남기게 된다. 현대인의 자격이 있다면 누구나 즐겁고 보람 있는 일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이다. 만일 이렇게 일의 존귀성과 필요성을 깨닫게 된다면 우리는 곧 그 일의 객관성도 인정해야 한다. 내가 어떤 사회나 공장에 취직했다고 하자. 그러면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는 내 시간과 노력을 완전히 맡은 일에 집중시켜야 한다. 그동안은 나를 먼저 생각하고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일이 먼저고 나는 그 후에라는 생각을 해야 한다. 그 일에서 재미도 느끼며 그 일에서 즐거움을 찾아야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숙하지 못한 사회의 대부분의 직장인들은 직장에 있으면서도 자기를 먼저, 일을 둘째로 생각하는 폐단이 심하다. 환자를 위해 분주히 일해야 할 간호원이 친구와의 긴 전화를 교환하고 있다면 어떻게 되겠는가? 손님을 앞에 세워둔 공무원이나 직원이 사사로운 일로 시간을 쓴다면 그 직장이 어떻게 되겠는가? 외국 같으면 도저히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다. 직장에 앉아서 친구에게 편지를 쓴다든지 친구와 불필요한 얘기를 나눈다면 곧 그 직장에서 해임당하고 말 것이다. 공사를 구별 못하는 사람이며 일의 선후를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좋은 직장인이 될 수 있겠는가? 일의 객관성을 모르는 데서 온 잘못이다. 일은 일 자체로서 존귀히 여김을 받으며 우리는 그 일을 성취시키기 위해 직장에 온 것이다. 우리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직업이나 직장을 일시적 수단으로 오인하는 때가 있다. 몇 해 동안 그 직장에서 시간이나 보내볼까. 소일거리가 없으니까 당분간 일해보는 것도 좋겠지 하는 식의 생각을 가지고 직장에 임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자신이나 직장을 위해 다같이 불행한 일이다. 직업을 소홀히 여긴다는 것은 자신을 소홀히 여기는 일이다. 그 일을 소홀히 여겼기 때문에 자신의 일생을 해치는 사람들이 적지 않다. 일단 일을 맡았으면 그 일 자체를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한다. 그것이 자신을 위하는 길이다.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군에 나가는 많은 젊은이들에게서 발견한다. 그들은 어차피 안 갈 수는 없으니까 요령껏 살고 와야지 하는 생각을 갖기 쉽다. 그것은 이미도 말했지만 대나무가 마디마다 깨끗이 강하게 자라야겠는데 군에 머무는 마디는 병들어도 좋고 썩어도 괜찮다는 생각과 같다. 그 마디가 약해지면 그의 일생이라는 나무가 거기서 부러진다는 사실을 왜 모르는가? 군에 있을 때는 누구보다도 알뜰하고 모범적인 군인이 되어야 한다. 그것이 일을 사랑하는 마음이며 따라서 자신을 사랑하며 잘 가꾸는 결과가 된다.
직업은 우리들의 일생의 과업이다. 그러기 때문에 직업에서 성공하는 사람이 일생을 성공으로 이끌며 직장에서 실패하는 사람은 곧 그의 일생의 실패를 가져오게 된다. 그러면 우리들이 직업이나 직장을 통해 성공하는 길과 방법은 무엇인가? 첫째로 필요한 것은 합리적이면서도 창의적인 노력이다. 합리적 방법이나 합리적인 사고의 빈곤으로 일의 능률을 쇠퇴시키는 경우가 너무 많다. 합리라는 것은 원칙을 따르며 가장 적은 힘과 비용을 들여 가장 많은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다. 열 사람이 칠십의 돈을 들여 한 달에 하던 것을 어떻게 일곱 사람이 이십의 돈을 들여 칠십 일에 같은 일을 할 수 있는가를 찾아 실천하는 일이다. 말하자면 과학적인 사고방식인 것이다. 외국을 여행하는 사람들은 버스에 차장이 없는 것을 발견하며 기계의 혜택을 받아 이전에는 다섯 사람이 하던 것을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 해치우는 것을 보게 된다. 역시 합리적인 사고의 혜택이다. 심지어는 버스나 기차의 운행 횟수가 요일마다 조금씩 다른 경우가 있다. 손님이 많을 때는 차량을 많이 배차하고 손님이 적을 때는 차가 없는 때도 있다. 역시 합리적인 운영의 결과이다. 이러한 합리성이 습관화되고 잘 자라게 되면 거기에서 비로소 창의성이 떠오르게 된다. 다른 사람보다도 우수하고 결과가 월등하게 좋은 방법과 결실을 거두게 된다. 요사이는 어느 회사나 직장을 물을 것 없이 가장 높이 평가받는 것은 젊은이들의 창의성이다. 창의적인 능력이 있으면 귀한 대우를 받을 뿐 아니라 무슨 일이라도 할 수 있으나 창의력을 상실한 젊은이는 아무 소용이 없어지고 만다. 그는 이미 젊음과 미래를 잃어버린 것이다. 직장에서 성공하는 또 하나의 길은 어려운 일을 맡아 해낼 수 있는 용기와 능력을 가짐이다.
이상스럽게도 상당히 많은 젊은이들은 직장에서는 비교적 안일하게 어려움이 없이 지내기를 좋아한다. 더 많은 일을 했다고 해서 월급이 오르는 것도 아니고 나만 더 큰 수고를 할 필요가 있는가 식의 사고방식이다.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직장에 머무르는 사람이 성공한 예가 없다. 오히려 어려운 일이라면 내가 처리해 보겠다는 용기와 자신을 가져야 한다. 가장 어려운 일을 유능하게 해결지어 나가는 사람이 언제나 그 직장의 주역이 되며 성공의 지름길을 걷는다. 그 일이라면 누구에게 맡길 수 있지. 그는 무슨 일이든지 자신 있게 처리해 나가니까 라고 인정받는 일꾼이 되면 얼마나 좋겠는가. 직업과 직장을 통해 성공하는 가장 결론적인 방도는 역시 무엇으로 봉사할 수 있는가 함이다. 우리가 무엇을 한다는 것은 항상 무엇으로 봉사하며 무엇을 남기는가에 달려있다. 아무런 봉사도 남기는 바가 없었다면 결국은 자신을 위해 일했든가 다른 사람이 남겨준 일을 지켜온 결과밖에는 없다. 적어도 우리들 자신이 어떤 직장에 머물러 일했다는 사실은 전보다 일의 발전이 컸고 새로워졌으며 보다 큰 업적을 남겼다는데 그 뜻이 나타난 것이 아닌가. 있어서는 안 될 사람이 된다면 그 이상 괴로운 일이 없으나 있으나 마나한 인간으로 그친다면 유감스러운 일이다. 언제 어디서라도 꼭 있어야 할 반드시 필요한 인물이 되어야 한다. 그는 누구인가? 역시 직업과 직장을 통해 무엇인가를 남겨줄 수 있는 사람이다. 직장에서 직업을 통해 성공한다는 것이 바로 이 뜻이다.